우리 셋 얼마나 힘들게 일하니.
예.
얘는 그 힘든 일을 안 해봤잖아. 아, 옛날에 너 제일 많이 할 때 몇
아유, 아유, 다 여기다 후배죠.
재훈이 형 진짜 이십 대 고생 많이 했어요.
아유, 그래서 저는 이제 다 내려놨어요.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아니, 얘네 아버지가 그렇게 부잔데? 부잔데?
아유, 이제 이거 그만할래요? 아유, 전 경영해야 돼요.
경, 경영해야 된다는 말이 이렇게 안 어울릴 수가 있지? 어? 경영해야 돼요가. 아, 근데 재훈이 형이
입담이 좋기로 유명한 개그맨들 사이에 있어도 웃기기로는 뒤처지지 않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탁재훈인데요. 의외로 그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연매출 이백억에 육박하는 국민 레미콘의 대표로 알려져 있는데 아들이 원한다면 자신의 기업을 물려줄 마음을 내비쳤다고 합니다. 자신이 일으켜 세운 회사이기에 당연히 자식에게 물려주고 싶은 건 부모 마음 다 똑같겠죠. 하지만 탁재훈은 돈이 없더라도 아버지의 도움을 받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성인이 되어서부터 어렵더라도 혼자 가수를 하겠다고 방송가를 기웃거리기 시작했죠. 데뷔 전부터 특유의 입담으로 연예인들과 친분을 많이 쌓았고 자주 어울려 다닐 정도의 유명 인사였다고 하네요. 분위기를 잘 띄우기로 입소문이 나며 인기 연예인들이 술자리나 식사자리에 꼭 초대하려고 했었다고 합니다. 이런 생활을 하다가 결국 가수로 데뷔하여 성공하게 되었고 아버지의 성화에도 불구하고 끝내 회사 운영은 전문 경영인에게 맡기라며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서 탁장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탁재훈입니다. 이러한 그의 독보적인 소신이 많은 대중들을 웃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인간극장티비 구독, 좋아요 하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